여러분, 제가 좀 전에 무대에서 노래 부르는데 저 멀리까지 너무 많이 오셔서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시월 삼일에 이어 오늘까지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를 뭔지 맞춰보시라고 단서 네 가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네 가지 던질게요. 일 번, 조국이 말하는 자유주의, 사회주의의 양립. 이 번, 문재인이 말한 남쪽 정부, 북쪽 정부. 삼 번, 지소미아 폐기. 사 번, 국보법 폐지. 네, 빨갱이 맞습니다. 이 네 가지를 합치면 그 무시무시한 연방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제가 오늘 연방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거의 두 달 동안 조국 이놈 때문에 한반도의 위기가, 안보 위기가 어떻게 돼가는지 잠시 잊고 있었습니다. 문재인이 지소미아 파기하고 국민 앞에다가 남쪽 정부니 북쪽 정부니 헛소리하는 거를 흘려들었는데 지금 한반도가 엄청 위험한 상황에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조국이 말한, 문재인이 말한 남쪽 정부, 북쪽 정부, 자유주의, 사회주의의 양립은 빨갱이 새끼들이 일반 국민들한테 연방제에 대해서 호도하면서 쓰는 듣기 좋은 말입니다. 자유주의와 사회주의가 어떻게 양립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우리를 개돼지로 보면서 두 개가 같이 병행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민족이니까 단일 국가를 이루기 위해서 북쪽의 사회주의 체제, 남한의 자유주의 체제를 병행해서 단일 국가를 이루자고 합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번으로 국보법 폐지. 조국이 그걸 하겠다고 하는데 국보법 폐지를 하게 되면 찬양 고무제라는 것도 없어집니다. 그러면 그동안 우리가 헌법에서 봐왔던 주적인 반국가단체 북한 공산당이 우리의 주적이 아닌 게 됩니다. 그러면 자유정당 활동에 의해서 공산당들이 활개를 쳐도 그건 합법인 겁니다. 마치 원숭이가 광화문 광장에서 김일성 만세를 불러도 그건 진정 자유주의라, 자유주의라고 헛소리하는 게 일반화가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지소미아 파기. 이거는 한일 관계 문제가 아닙니다. 한미동맹을 끊겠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좌파들이 주한미군 철수하라면서 한미동맹을 약화시키고 있는데 이게 모든 게 연방제의 기초를 다지고 있는 겁니다.
작년에 조국이 개헌을 하겠다고 발표한 것 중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을 국가 원수이자 국민 대표이다라는 구절에서 국가 원수를 뺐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북한도 개헌을 했는데 북한에서는 국, 북한 대표를 최고인민 대표인 최용해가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최고 영도자인 김정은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남쪽 대표인 문재인과 최용해가 동급이 되는 거고 그 두 명 위에 김정은이 있는 겁니다. 이거는 연방제가 적화통일을 가는 단계인 겁니다. 절대 자유주의와 사회주의가 양립할 수 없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육삼 빌딩이 지어졌을 때 나왔던 얘기로 북한이 쳐들어오면 육삼 빌딩 꼭대기가 열리면서 태권브이가 나와서 북한으로부터 우리를 구해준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지금 태권브이가 우리를 구해줄 수 있을까요? 북한으로부터 우리를 구해줄 수 있는 사람은 우리 공화당뿐입니다. 시월 삼일 날 정말 많은 이파, 우파 국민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자한당 쪽에 집회들 어떻게 되는지 아셔, 아시죠? 완전 개박살 났습니다. 우리가 행진할 때 그 사람들 길가에 서서 우리 부러워하는 눈빛 보셨나요? 우리, 우리가 합류하라고 했죠. 자한당 그 인간들은 무슨 콘서트 하러 왔나 봅니다. 연설만 몇 마디 하고 그냥 자기 갈 길을 가고 멀리서 지방에서 온 사람들 케어도 안 해주고 어떻게 우파 결집을 하겠다는 겁니까? 저희 아빠가 박정희 대통령님은 세계 그 어느 강대국을 가서 지도자를 만날 때도 악수를 할 때 키가 작으시지만 박정희 대통령님은 항상 꼿꼿하고 당당하시게 손을 앞으로 내미신다고 하셨습니다. 몸집이 크냐 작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한당이 무슨 제일 야당 큰형님 이상한 닉네임을 갖고 있는데 그런 그 몸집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들 머리는 희망이 없고 투쟁도 없는 인간들이고 우리는 우리 돈 써가면서 돈 버는 것도 없이 정신력으로 투쟁된 최고의 당입니다. 우파 결집을 하려면 우리 공화당으로 오셔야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유튜브를 보고 계신 우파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에 오십시오. 제 연설은 오늘 여기까지고 지나가는 얘긴데 오늘 동지분들 몇 분께서 연단에서 꼭 이 얘기를 해달라고 하셔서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입원하셨을 때 제가 병원비 대납하러 갔던 거 맞습니다. 근데 그게 유언비어라고 하는 말이 있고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그 돈을 다 받아 챙긴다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저, 제가 대납을 했고요. 제가 처음으로 갔기 때문에 병원 원무과 직원이 모르고 받은 겁니다. 그리고 연락이 오후에 왔고 제가 환불 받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국민을 위하시는 분이지 국민에게 돈을 달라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좌파 새끼들이 아무리 우리를 이간질시켜도 우리는 뭉쳐서 나갑니다. 구호 두 개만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세요. 감사합니다.